아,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우리 시어머님이 음식을 하다가 데인 거예요. 근데 집에 연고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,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순간 드는 게 프로폴리스가 생각이 났대요.
음.
프로폴리스가 염증을 잘 잡아주니까.
음.
그래서 제가 그때 선물로 드린 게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빨로 뜯어가지고 그 화상 입은 부위에 살짝 도포해서 바르셨나 봐요.
입은 데다
그랬더니 더 낫나고 금방 가라앉았다고 하시더라고요.
가라앉았어. 음.
그래가지고 그 효능을 <laughs> 저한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
이거 한번 진짜 까보면 안 돼요? 궁금한데.
네.
아, 어떻게 돼 있는지.
어,
오,
되게 예쁘.
무슨 색깔이지? 이게 뭐예요?
이게 그린 프로폴리스예요.
아, 이걸 바르셨다는 거구나.
네, 이 액을 바르셨다 하더라고요. 이게 네, 그 프로폴리스 중에서 그린 프로폴리스가 가장
저도 한번 해봐야겠어요. 네.
음, 맞아.
항염, 암 뭐 이런 효과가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.
음.
네.
아, 매니저님 간호사 출신이시잖아요.
아, 네. <laughs> 제가 깜빡했는데.
<laughs> 아, 갑자기 <laughs> 신빙성이 확 높아졌어요.
<laughs> 이거 바르실 분 있나요? <laughs> 아, 제가 입 안이 지금 헐어가지고 아내가 굉장히 심한 궤양이 생겼거든요.
음.
근데 제가 오늘 프로폴리스를 많이 먹었지 않습니까? <laughs> 제가 그 효과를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내일 꼭 말해주세요.
<laughs> 네.